하나님 말씀은 시편 64편 1절부터 10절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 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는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일입니다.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을 지켜 보호하시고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 예배하며 또 이러한 우리들에게 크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도 온전히 주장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도 이제 다윗의 시편인데, 그런데 변함없이 다윗은 또 아주 그 재앙을 당하고 있습니다. 악한 원수들로부터 공격을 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참 놀라운 것은 다윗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였죠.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은 자입니다. 사도행전 13장에 보게 되면 바울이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그런데 다윗의 삶은 매일매일이 목숨을 위협당하는 삶이고 그로 인해서 고통하고 괴로워하고 두려워하는 삶인 것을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직까지 우리들이 이렇게 시편을 수십 편을 봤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윗처럼 정말 견딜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러한 시를 지을 만한 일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물론 몇 개는 이렇게 지을 수 있겠죠. 그런데 다윗처럼 거의 대부분의 시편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고 고통하고, 오늘 1절, 2절에도 보게 되면 원수들의 공격 때문에 다윗이 심히 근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심하는 소리를 들어주소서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이제 원수들에 의해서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두려움이 다윗을 사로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또 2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 자신을 숨겨달라라고 이렇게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 주시고, 그리고 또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 어떤 물질이 부족하기도 하고 아니면 질병이 걸리기도 하고, 그래서 그것들 때문에 심히 괴롭고 두렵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참 우리도 마찬가지로 근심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간구하는데, 다윗처럼 이렇게 수없이 거의 매 시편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는 않는 인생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매번 시편마다 이게 물론 같은 내용을 같은 사건에 대해서 기록한 것도 있죠. 그러나 대부분은 그러지 않습니다. 아주 다윗의 일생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 다윗만 그런가 그랬을 때 성경 전체를 보게 되면 그러지 않죠. 성경에 나오는 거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참 조롱과 멸시를 당하고 위협을 당하고 또 실제로 목숨을 잃고 그렇게 아주 나그네로서의 삶을 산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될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힘들고 어려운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명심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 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원히 형통한 것 같이, 그 다음에 우리의 범사가 잘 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육신도 잘 된다라는, 만사가 잘 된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요. 물론 하나님은 전체적으로 또 전체적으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의 삶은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라고 그렇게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두 번이 아니죠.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명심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힘들고 어려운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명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기쁨도 있고 감사도 있고 평안도 있지만 그러나 어려움이 항상 고난이 같이 있는 삶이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고난을 당하게 될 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다윗처럼 계속 한없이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왜 이러한 고난을 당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셨는데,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누리는데 왜 우리가 이후로도 계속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라고 우리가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온 세상이 죄로 오염되고 부패되었죠. 그래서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우리도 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담의 후손으로서 아담이 범죄한 것에 대한 그 책임을 우리도 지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로 아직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아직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성이 남아 있습니다. 이 죄성은 하나님께서 점점 없애주시죠. 그게 성화시켜 주시는 것인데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가 죄를 더 미워하게 하시는 거죠. 믿음에 믿음을 더하고 회개에 회개를 더하는 그러한 성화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는데, 그 성화는 이제 마지막 우리가 천국에 들어갔을 때 완전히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해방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생명을 실제적으로 천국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우리의 이 전인격적인 부패함이 실제로 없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켜 가시는 거죠. 그래서 천국에 갈 때까지는 우리에게 아직 죄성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그 죄성을 따라서 범죄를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그 죄에 대한 이제 징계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죄를 미워하고 버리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지 못하게 계속해서 공격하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유혹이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지만 고난을 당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고난을 당할 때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가, 여러 가지가 함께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어떤 다른 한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 것인데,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잘 살펴서 우리가 거기에 맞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다윗이 이러한 아주 극심한 고난을 당하는 것은 악한 사탄 마귀와 그 무리들의 공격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3절, 4절에 보게 되니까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래서 다윗을 향해서 온갖 중상모략을 하는 것입니다. 5절, 6절에도 보게 되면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6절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이게 좋은 뜻으로 아, 저 사람 마음이 깊구나, 뜻이 깊구나 이런 의미가 아니라 아주 그 인간의 죄성이 얼마나 깊고 넓고 높은지를, 물론 이게 하나님의 은혜에 적용되는 그러한 표현인데, 그 인간의 마음이 아주 이렇게 악하다라는 거예요. 도저히 진짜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이제 인간의 마음이다라고 예레미야 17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인간이 악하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람을 죄인들은 해할 계획도 세우고 실행해서 사람을 해야 하는 거죠. 이러한 악한 자들의 공격 때문에 다윗이 이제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를 숨겨달라, 달라, 감추어 달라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기도가 헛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듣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악한 자들로부터 공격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위로하시고 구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7절부터 10절 보게 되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우리가 이러한 원수들이 이렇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직접적으로 받는 것은 우리가 보지 못하죠. 뭐 예를 들어서 벼락이 떨어져서 아, 정말 하나님이 벌 주셨구나, 이런 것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정말로 마지막 때에만 심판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도 심판을 하세요. 근데 악인들이 저렇게 아주 쌩쌩하게 아무 문제 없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심판을 하실 때 직접적으로 심판을 하죠. 그것은 우리가 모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실 때에 나라의 어떤 그 통치자를 통해서 그 범죄한 것에 대해서 이제 그것이 적발이 되고 뭐 그 나라의 재판을 받고 감옥에 가고 이런 것도 하나님이 이제 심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하는 것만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이 또 사람을 통해서 공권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을 하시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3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권세자들을 통치자들을 세우셔서 선을 행한 자들에게 상을 주시고 악을 행한 자들에게 벌을 주신다라는 것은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그 악한 자들을 벌 주시는 것을 통해서 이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게 되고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아, 하나님이 이렇게 정말 살아서 역사하시는구나. 악을 행하게 되면 벌을 받는구나. 결국은 참 선을 행한 자들이 그렇게 구원을 받게 되는구나 라고 그렇게 깊이 생각하게 된다라는 거죠. 10절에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라고 다윗이 다시 확신을 갖고 소망을 갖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섬길 때 악한 사탄과 그 무리들로 인해서 우리의 참 죄성으로 인해서 우리 스스로 범죄함으로 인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많은 고난을 당할 수도 있어요. 특별히 악한 자들의 공격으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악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들을 반드시 구원하실 거예요. 이 땅에서 그러면 그렇게 했는데도 어렵고 또 목숨을 그들에게 빼앗겼습니다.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때가 되면 갚아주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들 돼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생의 삶은 이 죄가 완전히 없어지기 전까지는 하나님 고통과 그러한 시기와 질투와 그 악함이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도우소서. 그래서 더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 버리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모든 삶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님 천국에 가서 완전하게 우리가 정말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 땅에서 많은 어려움을 당할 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게 도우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고 항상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